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정유나TV의 정유나.
안녕하세요. 네, 주이유미TV의 박주입니다. 예, 예, 또 만났어요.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laughs> 아니, 이 주제는 제가 우리 주희 언니하고 아니면 해볼 수 있는 사람이 없었어요.
<laughs> 네, 음, 음. 아, 그런가? 대체 불가인가?
네. 대체 불가예요. 네, 그래서 또 기자이시기도 하지만 주희 언니는 워낙에 경험이 또 풍부하시다 보니까 그것에 대해서 좀 누구보다 설명을 잘 해주실 것 같아서 네, 이번에 <laughs> 이제 슈퍼스타 K가 낳은 스타죠.
어우, 뭘까? 음, 음, 어떤 건데? <laughs> 음.
네, 거기에 이제 장재인?
아, 아우, 기타 잘 치는 사람.
네네네. 그분이 이제 11년 만에, 이제 11년 전에 본인이 성폭행을 당했었다.
누구한테로부터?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그런 기사를 이제 인터뷰를 했어요.
오, 음,
그래서 이제 나는 이걸 하는 이유가 이거를 하고 나니까 마음이 무겁고 좀 이제 힘들다. 그렇지만 이걸 하는 이유가 나처럼 이런 아픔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용기 내서 한다.
음, 아, 음,
이렇게 했어요.
음,
그런 식으로 이제 좀 유명하신 분들이 그런 걸 이렇게 커밍아웃을 하듯이 이제 미디어에 나와서 이렇게 공개를 하시더라고요.
공개를 하는 거죠. 음, 와,
그래서 이제 성폭행을 이렇게 공개를 하고 그거에 대한 처벌 이런 걸 더 강화하는데 어쨌든 도움을 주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그걸 보면서 북한에서는 성폭행 이거를 어떻게 처벌을 하나요?
음. 그러니까 성폭행이란 세 글자가 없어요. 그런 단어 자체가 없어요.
아, 그래요? 그럼 강간이라고 하나요?
아, 그냥 겁탈?
겁탈.
아, 그쵸.
아,
그리고 북한에도 강간죄는 있어요.
네.
예, 그 강간죄가 그 현행으로 들키는 아이들은 감옥에 들어오는데 감옥에 가서도 야, 니 무슨 죄로 들어왔냐 하면 강간죄로 들어왔냐 이 머저리 같은 새끼하고 그러니까 그것도 죄냐 이 정도로 되게 가볍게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아, 어머, 네. 그리고 성폭행 피해자예요, 엄연하게.
아, 그렇지.
근데 피해자가 왜 사회적으로 이런 비난을 받아야 되는지 저는 정말 이게 정말 제가 만약에 법에서 일하는 사람이라고 했을 때도 아니 당한 사람이 이 사람인데 왜 이 사람만 피해를 봐야 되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내 말이. 음, 음, 네. 그렇지. 맞아. 근데 북한 실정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남자가, 여자가 이렇게 좀 남자한테 이렇게 약간 뭐 이제 겁탈을 당했거나 혹은 또 이렇게 되면 일단은 여자가 약자예요.
아, 그렇죠.
어떤 일이든 여자가 뭐 어떻게 하면 아이고 꼬리를 쳤겠지.
예. 그렇게.
어, 왜 남자한테 그런 기회를 주냐.
예.
이렇게 되게 정답을 정해놓고 사람을 평가를 하거든요.
음.
근데 이제 대한민국에서는 여자는 약자가 아니라 물리적으로 약한 사람이에요. 네, 이렇게 힘에서 보나 이런 것 때문에 사회적으로 그게 보호를 해줘야 되는데 북한에서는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여성이 자기 행실을 칠칠맞게 해서 당한 당연한 결과다 이렇게 보니까 대한민국하고 너무 판이하게 비교가 되는 것 같아요.
음. 나 북한은 예. 네. 비교가 되죠. 그리고 이제 저번에 또 굉장히 뭐 아직까지 그게 해결이 안 된 사건인데 장자연 사건.
아, 돌아가셨죠.
그 성접대 이런 거에 이제 그 장자연 씨가 굉장히 그 참지 못하고 이제 이런 극적인 선택을 했는데 저는 그걸 보면서도 야, 북한에서도 이렇게 이런 일들이 정말 거기는 뭐 만연하잖아요.
맞아요. 음, 자살을. 음, 그래, 만연하지.
아니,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음, 맞아요.
김정일의 기쁨조. 이게 지금 현 시대에 우리나라에서 기쁨조 이런 얘기하면 큰일 납니다.
음, 맞아요.
정말 손만 건드려도 또 말 한마디 야, 야, 너 몸매 진짜 이쁘다.
음,
이것도 언니 밑에 걸릴 수 있대요.
그치. 맞아요, 맞아요.
듣는 사람이 기분이 나쁘면 그것도 건다네요.
맞아. 맞아요, 맞아.
요즘에는 그 미투 때문에 굉장히 사회적으로 터치, 또 말 한마디 굉장히 조심스러운 이런 사회가 돼가는데 북한 같은 경우는 야, 이 갓나야.
음, 음, 맞아. 그렇지.
야, 이 갓나 뭐 가슴이 크다야.
뭐, 아래의 무사야, 뭐, 이렇게.
뭐, 오케이, 뭐 대놓고 그냥 뭐 아니 갓나가 이름이에요 완전히.
<laughs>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그래서 제가 아 이게 참 북한이 언제쯤이면 이렇게 좀 바뀌어질까 하는 생각도 좀 들면서
음, 맞아.
저는 이 대한민국에서 정말 이름만 대도 다 알만한 이런 분들이 정말 이 나와서 이런 자백을 하고 이런 사건을 알린다라는 게 굉장한 용기이고 저는 참 이 만약에 북한을 비교해 본다면 북한에서도 아마 배우들 우인희 사건 유명하잖아요.
음, 음, 맞아. 음, 그렇지. 많죠. 그렇죠, 그렇죠.
뭐 우인이는 뭐 권력 있는 사람들은 뭐 한 번씩 다 걸쳐갔다 이런 얘기를 해요.
아이고, 저 뭐, 아이고, 저, 영화 배우들도 다 한 번씩 건너가, 저는 북한에 있을 때 그 소문을 들었어요.
네.
예, 진짜 그렇죠.
그냥 어쩔 수 없이 당하는 거죠.
어쩔 수 없이 당하고 또 이제 우인희 같은 자체는 또 너무 예쁘고 독보적인 배우였기 때문에 그렇게 됐는데 제가 북한에 살 때 저희 아파트 3층에 이 임산사업소 초급당 비서가 살았어요. 근데 이 사람이 되게 변태거든요.
네.
그래서 소문이 났는데 이 사람이 그 동네에 사는 장애인 아이를 겁탈했어요.
아.
그러니까 저녁에 이제 퇴근을 하고 오는데 그 애를 학교 구빈도리 옆에서 보고 그 애를 겁탈했는데 이 장애인 아이가 엄마랑 같이 손목 잡고 가다가 엄마한테 엄마 엄마 저 아저씨다 이렇게 된 거예요.
네. 아.
그래서 그게 인정했다기보다는 그 초급당 비서 마누라가 그 집에다가 쌀을 한 지대 갖다 주고 입을 다물게 했어요.
끝났어요.
그래서 그 사건이 그쵸, 쌀 한 포대.
쌀 한마디.
그래가지고 그게 무마됐는데 주변에서 사람들이 그러는 거예요. 어유 그래도 그 초급당 비서는 양심이 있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나라에서 만약에 그런 사회적 약자를 건드리면 이거는 뭐 무조건 법적으로 처벌을 받아야 되거든요.
아이고 그쵸. 인민다닥이죠 뭐.
아니, 이건 무슨 말도 안 되는 건데, 제가 이제 북한에 있을 때 보면 돌격대 생활을 하면서도 그 안에서도 굉장한 저희가 못했죠.
<laughs> 네. 아, 돌격대 생활했어요. 어, 그렇지.
근데 돌격대 갔다 온 친구들 말 들어보면 참 좀 예쁘고 반반하면 그렇게 그 권력형 성범죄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맞아요.
저도 자강도에서 쭉 성장을 하다가 이제 김정숙 교원대학에 와서 보니까 회령의 아이들이 그렇게 북한말로 하면 날라리들인 거예요.
음, 어, 해령 아이돌, 어,
그래서 제가 그때 갔는데 애들이 깨가지고 그때 벌써 저는 남자친구를 사귀면 죽는 줄 알았어요, 아빠한테.
음,
근데 이 친구들은 벌써 그 대학교 안에서 연애질을 막 하더라고요. 북한은 연애질이라 그랬잖아요.
어, 그 대학 때, 그죠, 연애질이라고 하죠. 연애질 했죠.
네.
당연히, 못 해본 게 바보지.
근데 저는 못 해봤는데 그 안에서 이제 연애를 하다가 그 대학교 안에서 그렇게
국제 바보. <laughs> 음, 음.
굉장히 좀 문란한 애들이 있었어요.
아, 기숙사에서 되게 그런 일들이 많이 생기죠.
네.
음, 음.
근데 그 안에 뭐냐 제대군인들이
아이, 맞아요. 제 쌈이들이 조금 그런 상황.
많이, 예.
그러니까 이제 북한은 군대 제대대 갔다가 대학 추천받은 사람들이 그 직발생들하고 나이 차이가 한 10년 차이가 나요.
엄청나요. 아저씨들하고 공부했거든요.
아저씨들하고 같이 공부하는데 저희가 있을 때도 그 보천보 공업대학 이쪽에도 기숙사에서 막 여자들 기숙사에 뛰어들어 가지고 교감 선생님이 새벽에 막 호각 불고 지랄지랄 했어요.
네. 네. 맞아요. 네. 저희 실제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좀 심각했어요.
대학교 안에서도.
맞아요.
그래서 그렇게 속았다, 여자애는.
맞아.
이제 이 제쌈이, 그러니까 이 오빠가, 그러니까 거기선 동지라고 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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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를 들어 철수다 그러면 철수 동지가 나보고 뭘 좀 봐달라 그래서 이렇게 갔댔는데 확 덮치더라.
음.
그래서 이렇게 됐다.
아, 그렇지. 맞아요.
이렇게 하고 남자는 아, 아니다.
음,
얘가 나한테 이렇게 됐다 하니까 결국은 여자가 대학 간뒀어요.
그치. 접근했다. 아, 맞아. 그렇게지.
네.
내 말이지. 항상 약자는 여자가 된다고.
그래서 참 이게 이렇게 그런 얘기를 해도 우리나라는 그래도 이런 걸 이렇게 탁 하면 야, 그 용기가 대단하다.
음, 음, 그치.
저런 일들이 재발되지 않도록 정말 법이 잘 짜여져야 된다.
음, 음, 그렇죠.
이거에 대한 처벌을 더 높여야 된다. 이번에 조두순 출소하는 거.
예, 아유,
저는 어떻게 조두순 같은 사람이 살아나올 수 있는지 저는 그건 정말 화가 나요.
그렇지. 예, 저도 지금 안산에 나온다고 해서 저희가 안산에서 집이 멀지 않거든요. 저도 되게 공포를 느꼈어요.
네. 아니 어떻게 학교 가는 애 그 초등학교 1학년짜리를 만으로 언니 7살, 6살 요런 아이예요.
아, 사람이 아닌 것 같아.
정말 근데 북한이 그런 점은 좋은 게 총살이거든요. 그러면.
예, 그렇죠. 그럴 정도면 총살이죠.
북한은 정말 이 살인한 거하고 이 어린아이 건드는 거 이건 무조건 총살해버려요.
맞아요. 음, 예, 그건 총살이 맞아요.
근데 나는 어떻게 이거를 살려놓는지 정말 지금 또 막 흥분되는데 그 부모의 마음.
음, 그치. 그러니까 이제 이게 어떻게 보면 뭐 죄를 지은 사람한테도 인권이 다 적용이 되니까.
아니 근데 이거는 인권을 떠나서 언니 사람 짓을 해야 인권을 적용해주죠.
예, 맞아요.
미국 같으면 이런 경우에 막 300년씩 때려버려요.
음, 어, 그렇지.
예.
근데 우리나라는 거기에 대해서는 조금, 예, 관대한 것 같아요.
아 근데 그 어린아이가 무슨 잘못이냐고요. 학교 가는 애를.
그러니까 나는 그것도 이제 저소수이 나온다고 하니까 이제 경찰 인력을 증가하고 CCTV를 증가하는데 우리 경찰들이 뭐 백자루예요?
다 세금이에요, 국민 세금.
아, 그 사람들이 아니 그 사람을 감시하겠다고 군복을 입은 것도 아닌데 아, 되게 조금 이해가 안 되고 조금 약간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아유. 아, 그래서 저도 참 이게 그러니까 실과 득을 따져봐야 되는데 그럴 만한 가치가 있는 사람이냐는 거죠.
맞아요. 아, 그렇지. 그러니까 그냥 우리 국민들이 공포를 해소하기 위해서 나라에서 하는 최선의 선택이니까 조금, 아, 좀 속상하기도 하더라고.
아, 오늘은 좀 이렇게 무거운 주제를 이렇게 다뤄봤는데,
맞아. 음. 근데 사실 제가 이 말은 꼭 하고 싶은 게 이제 이 주제를 하면서 생각나는 게 있는데 앞으로 유나랑 시간이 되면 이 주제가 우리가 10분, 15분에 끝낼 주제는 아닌 것 같다.
네, 맞아요.
앞으로도 이런 얘기를 우리가 클릭수에 상관없이 예, 그래 상관없이 조금 왜냐면 사람들이 탈북자는 되게 이방인이고 우리나라에 돌아가는데 관심이 없는 사람으로 많이 알고 있는 사람들이 가끔 있더라고.
네, 맞아요. 이건 사명감을 가지고 진짜 해야 돼요. 아, 네.
그러니까 우리도 되게 그런 거에 대해서 많이 생각하고 연구하고 그런 게 조금 완화가 되도록 노력한다. 예, 그리고 노력하고 또 여러분들하고 소통하면서 거기에 대한 좀 노하우도 얻고 싶고 그런 것 같아요.
음. 네. 여러분, 이게 사람의 인간이 가지고 있는 인권, 자유 이런 거라는 건 가지고 있을 때는 그 소중함을 몰라요.
음, 맞아요.
그런데 저희는 태어나니까 그런 게 없었어요.
음,
인간이 태어나면서 가져야 될 기본 권리 자체가 없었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이거를 가져보니까 북한 내 우리 여기 3만 명이 넘는 우리 북한 출신 분들은 정치나 사회에 관심이 많은 분들이기 때문에 거길 탈출해서 여기 오신 분들이에요.
네, 3만 5천. 많아요. 맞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정말 자기 힘으로 이 자기의 그 갇힌 세상을 깨트리고 나온 사람들이어서 굉장히 그 도전 정신이 강하고 또 정의롭고 이렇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네, 맞아요.
그래서 오늘 주희 언니가 주제를 들어보니까 주희 언니 아니었으면 좀 얘기해주기 어려운 그런 내용이었을 것 같은데.
네. 아니요, 아니요. <laughs> 네, 아니요. 네, 다음에 또 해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무거운 주제를 다뤘지만 우리가 꼭 해결해야 되는 이런 사회적인 문제다라고 생각을 해서 또 이렇게 다뤄보았습니다.
음, 음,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